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눈도 조금씩 내리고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아마 마지막 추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또 새로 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또 천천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눌리지 않으신 분은 구독부터 꾹 눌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은 뷰티입니다. 꽃이 풍성하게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으로 꽃이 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목은 뷰티 몸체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입니다. 빨간 꽃을 피우는, 어, 적합니다. 꽃이 지금 이 정도 지금 꽃이 폈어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참 이 꽃이 오래 갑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펄분에 밥은 이 정도 되고요. 팔천 원입니다. 부른시입니다. 부른시는 잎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꽃을 빨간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운답니다. 지금 꽃대를 맺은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살사 베르데 얼굴은 굉장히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예쁜 빨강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가 십육 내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입고가 또 많이 되었어요. 에오니움이, 어, 전체적으로 이백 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어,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핑크 마녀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어, 사이즈도 적은 편은 아니고요. 그런데 자구는 많이 달려 있진 않고 이렇게 살짝 나오는 모습도 보이고 또 이렇게 한 개 정도 달려 있는 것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자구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아직 없는 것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배반의 장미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짙은 빨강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어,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 자구는 달려있지 않고 어, 얼굴은 제법 큼직한 이런 모습이고요. 칠천 원입니다. 핑크 여월입니다. 핑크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자구는 전체 돌아가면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자구가 전체 돌아가면서 빽빽하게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만 원입니다. 메두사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자구들은 이런 식으로 전체 돌아가면서 달려 있어요. 팔천 원입니다. 매금장미 얼굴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구는 전체 돌아가면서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공작새 금입니다. 색감은 짙은 빨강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조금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자구들은 전체 돌아가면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 또 여기는 얼굴 크기는 이 정도 큼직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자구는 이런 모습으로 달려 있습니다. 만 원입니다. 붉은 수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밑에 전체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자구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얼굴은 이 정도 큼직한 이런 모습입니다. 만 원입니다. 선라이즈 금입니다. 색감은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 자구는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돌아가면서 달려 있어요. 여기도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환사입니다. 짙은 핑크빛으로 물이 듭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밑에 자구는 엄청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원입니다. 무천이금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밑에 자구는 이 정도, 이 정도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군데군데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색감이 모두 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목대는 이 정도 되고 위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가로 십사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또 한 개만 더 들어볼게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쌩얼이 큼직하게 하나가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이천 원입니다. 홍매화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한 개만 더 볼게요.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쌩얼이 큼직하게 하나가 있고 철화가 또 옆에 살짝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육천 원입니다. 제스타 철화입니다. 전, 어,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어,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레드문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십육 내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육천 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철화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물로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십육 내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원입니다. 소의 철화입니다. 투명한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밥도 풍성하게 담겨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룬데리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새벽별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쌩얼이 많고 철화는 살짝 이렇게 섞여 있어요. 또 쌩얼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아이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는 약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흑사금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맥라이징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팔 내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집시금입니다. 핑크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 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옆에서 자구가 한 개 달린 이런 모습도 있고요. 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마가리 금입니다. 연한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육천 원입니다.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잎장에는 돌기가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밑에 목대가 이렇게 살짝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라자가 금입니다. 잎장에는 금빛이 이렇게 예쁘게 보이고요. 밑에 자구도 이렇게 달려 있고, 이런 모습도 보이고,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블랙 마디바, 어, 검정에 가까운 짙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이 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앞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보이고, 이런 모습도 있고, 어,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림보입니다. 라인에는 빨갛게 선을 긋고 있어요. 밑에 목대는 이 정도 되어 있고 굉장히 예쁩니다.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림보 팔천 원입니다. 몽블랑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이 꽤 통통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이천 원입니다. 마이웨이입니다. 어, 물을 좀 들이기 위해서 행행식물처럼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 놨어요. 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한 개 모습은 이렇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한 개 밥은 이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한 개만 더 볼게요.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지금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매직잼 골드입니다. 색감이 노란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슈가 베이비입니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 포트에 두수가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만 원입니다. 론스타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외두도 있고요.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 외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외두, 어, 외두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모두 삼 두, 사 두씩 담겨 있습니다. 수형에 따라서 크기는 십 센티미터 다 넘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아마테라스입니다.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장미꽃처럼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얼굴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고 키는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지는 않습니다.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살구 민금입니다. 한 포트에 삼 두씩 이렇게 담겨 있고요. 이 아이는 아마도 각몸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퍼플스톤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중간에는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많이 묵은둥이 아이입니다. 크기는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오천 원입니다. 홍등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어, 크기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블랙퀸입니다. 짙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사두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십이 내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독일 삼페인입니다. 삼두 군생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골드젤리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기니특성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